안녕하세요. 호호호빵TV입니다. 네, 레전드 오브 이미르. 네, 이 시간에는 네, 방금 발할라의 서신, 세 번째 발할라의 서신이 나왔다고 해서 네, 그거 간단하게 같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네, 세 번째 발할라 서신. 안녕하세요. 레전드 오브 이미르 총괄 PD 석훈입니다. 먼저 첫 업데이트 발생 이슈들에 대해 빠르게 대처하지 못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대처 빨리 했는데, 네. 많은 업데이트와 개선사항 준비하다 보니 미처 체크하지 못한 일이 발생되어 전사님들의 게임 이용에 많은 불편을 안겨드렸습니다. 임시 점검에 따른 보상함을 다음과 같이 전달해 드리오니 게임 이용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 해가지고 방금 이제 점검을 했습니다. 9시, 10시에 그 점검을 했고, 임시 점검이죠. 1시간짜리. 점검 보상을 보니까 점검 보상은 시원해요. 휘장 선택상자 11개, 중국 경험의 주문서 10개, 발키리 전당의 충전석 1개, 혼돈의 신전 충전석 1개, 폴크방 충전석 1개, 레이드 깃털 10개, 은화 20만 개. 와, 일단은 점검 보상은 합격. 많이 주네요. 네. 그리고, 네. 여기서 이제 주요, 나온 이슈는 이제 크게 두 개인데, 첫 번째는 매일매일 휘장 제련 상품 오류 및 후속 조치 안내. 그래서 이건 어제 공지를 또 했었죠. 2월 27일 목요일 점검은 판단된 매일매일 휘장 제련 상품 구성이 휘장 선택상자 제련 5개였으나 휘장 11개 선택상자 제련 5개로 잘못 설정됐다. 그래서 비활성화 처리하고 판매 내역 보니까 28건 있었다. 그래서 그거 회수 조치 했다. 네. 그래서 뭐 28건이니까 이거 크지 않은데 이 두 번째 얘가 큽니다. 발할라 발키리 전당에서 획득하는 경험의 문장 사용 시 오류 해가지고, 네. 그래서 이게 그 문제가 된 게 저랩들은 그 레벨이 빨리 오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고랩들 있잖아요. 고랩들. 근데 특히 이제 고랩들은 또 돈을 많이 쓰신 분들이고, 돈이 많이 쓰신 분들은 그 다른 사람과의 경쟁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안 쳐지려고 돈을 쓰는 거지 저 사람한테 쳐지려고 돈을 쓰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런 이런 오류에 의해서 뭔가 내 순위가 이렇게 바뀌었다. 거기에 대해 상당히 민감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저 같은 사람은 이해를 뭐 쉽게 하기 어렵겠지만, 네, 그 고랩존에서는 그렇거든요. 근데 어제 고랩존에서 갑자기 레벨이 막 2레벨씩 튀고 막 그랬대요. 막 40레벨에서 막 41렙, 2렙으로 팍 튀었다고. 짧은 순간에. 그것 때문에 이제 오류가 된 건데, 그러니까 거기 이제 그 경험의 문장이라고 해가지고 그거 쓰면은 이제 그게 올라가잖아요. 경험치가 플러스 되는데, 그게 아마 중복 사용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10%, 20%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해야 되는데 막 중복 사용이 되니까 뭐 100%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지. 100 뭐 그런 식으로 중복으로 막 그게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leveling이 막 폭발을 한 거죠, 그게. 그래서 그런 오류가 있었다. 그러니까 아이템 여러 개 동시 사용할 수 있도록 기승계랑 업데이트를 진행했는데 여러 개, 동시에 여러 개 사용했고 경험치 설정값 사용 개수만큼 배수로 증가하는 오류. 네. 배수로 증가하는 거. 네. 그런 식으로 해서 갑자기 레벨이 확 튀었다. 이게 또 캐릭터 숫자도 많아요. 6572명 캐릭터가 영향을 받았고, 그래서 과도한 경험치는 전수조사에 회수했고, 경험의 문장 아이템은 다시 지급되고, 10개 줬죠? 경험치 회수 과정에서 일부 캐릭터의 결과 레벨 하락이 발생할 수가 있고, 레벨 하락하는 캐릭터는 아티팩트 잠기지만 레벨 도달 시 해금되고, 35레 이상 캐릭터는 레벨 없이 획득한 포텐셜이 모두 초기화되고, 포텐셜 획득에 사용된 재료 아이템은 다시 지급될 예정이랍니다. 그래서 근데 이 지금 이거 경험의 문장 사용 오류요. 이거를 제가 알았는데 언제 알았냐면은 이거 임시점검하고 나서 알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조치 어떻게 하냐고 봤더니 그 임시점검이 이걸 조치하기 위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제가 이거 알게 된 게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바로 이거 조치했다고 이렇게 발할라 서신을 뜨니까 확실히 좀 대응을 좀 민감하게 한다. 그 이슈가 있으면 바로바로 대응하려고 한다. 네, 그런 게 좀 느껴지네요. 그래서 네, 오늘도 즐거운 네, 발할라 네, 그게 <laughs> 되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점검하고 저는 뭐 아이템 줘서 좋은데 네, 어쨌든 이런 이슈들이 있었는데 조치를 좀 빨리 했다는 거. 네. 라 하고 끝내려고 했으나 네, 호호빵TV HOHO#2887 네, 시드 후원 부탁드립니다. 시드 후원해 주시면은 쿠폰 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한테 이제 쿠폰 보내셨던 분, 시드 보내주셨던 분들한테 쿠폰 다 나갔고요. 근데 한 계정당 한 번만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두 번씩 보내신 분들이 한 세 분인가 네 분 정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마음은 두 장 보내드리고 싶은데 시스템상 한 장만 보내게 돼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 네, 시드 지금도 쿠폰 개수 많아요. 지금 한 50장 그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시드 못 받는다, 그러니까 쿠폰 못 받는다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 저도 여기저기 다 시드를 막 뿌렸거든요. 근데 쿠폰 저한테 안 오던데. 네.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무조건 보내드린다. 네. 그 점을 인식하시고, 네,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쿠폰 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